인사이트 김나영 기자. 평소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이라면 여기 주목하자. 당신의 IQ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다. 최근 온라인 미디어 브라이트사이드는 성냥개비를 활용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IQ 테스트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. 테스트는 간단하다. 주어진 그림 속 정사각형을 이루고 있는 성냥개비 12개 중 단 2개만 사용해 4시 30분을 숫자로 만들면 된다. 단순해 보이는 작업이지만 생각보다 창의력을 추구하는 만큼 어려움을 호소하는 이들도 많다. 그러나 틀에 갇힌 생각에서 벗어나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먼저 첫 번째 정사각형 성냥개비 상단을 하단으로 옮기고 두 번째 정사각형 왼쪽 성냥개비를 가로로 가운데에 놓으면 된다. 만약 당신이 문제를 10초 안에 풀었다면 뇌풀기 문제의 장인으로 인정할 수 있겠다. 혹 너무 쉽게 느껴진 IQ 천재들을 위해 추가적으로 문제를 하나 더 공개한다. 이번 테스트 역시 간단하다. 그림 속 성냥개비 한 개를 움직여 양쪽이 등호에 맞는 수식을 완성시키면 된다. 현재 11, 111은 111이라는 등호를 맞게 하려면을 이루고 있는 성냥개비 중 세로를 떼어내 앞에 1을 이루고 있는 성냥개비 옆에 두면 끝이다. 이 경우 11-11, 111은 111이라는 수식으로 변형돼 양쪽이 같은 숫자를 나타낼 수 있다. 혹 주변에 수수께끼나 간단한 IQ 테스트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다면 재미 삼아 함께 해보길 바란다.